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키우고 있는 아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날이 요즘 날씨가 도와주지 않아서요. 그렇게 많이 이뻐지진 않았는데요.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모나리자랍니다. 모나리자. 모나리자가 이렇게 얼굴 한두 짜리 데려왔는데 이렇게 얼굴이 늘었답니다. 목대도 생겼어요. 밑에 목대 보이시죠? 보이나요? <laughs> 목대가 엄청 두껍게 생겼습니다. 모나리자가 이렇게 또 벌그스레하게 물이 곱게 들어가고 있고요. 백분도 푸사시 바르고 있답니다. 너무 이쁘죠? 이 아이도 근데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네, 지금 처음에 분갈이 해놓은 그 자리에서 아직까지 그대로 있는데요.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겠죠? 네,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 이렇게 이뻐지고 있네요. 이쁘죠? 백분 뽀사시 올리면서 라인 끝으로 살짝 물이 들어갔습니다. 아이시 그린. 너무 이뻐요. 요즘에 아이시 그린이 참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시 그린이고요. 또 여기도 아이시 그린입니다. 네, 아이시 그린. 여기도 아이시 그린이고요. 네, 한참 백분 뽀사시 올리고 이뻐지고 있답니다. 네, 여기는 후레뉴. 후레뉴가 머리가 1두, 2두, 3두, 4두, 5, 5두네요. 5두. 와, 5두. 5두 후레뉴입니다. 이 아이는, 너무 이쁘죠, 이 아이. 색깔이 너무 뽀사시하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살구빛으로 물도 이쁘게 들어가고, 요번에 제가 분갈이 해놓은 아이랍니다. 와, 살구미인. 살구미인금. 이 아이도 살구미인금. 너무 이쁘죠? 핑크톤으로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리엘. 아리엘 3두짜리인데요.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백봉인데요. 네, 잎이 짧아진 엄청 오래 묵은 백봉입니다. 네, 수형도 이쁘고요. 이렇게 이쁘죠? <laughs> 이쁘죠? 애프터 글로우. 여기는 연봉금.
금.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 합시. 엄청 이쁘죠? 러블리 로즈 합시켜놓은 아이. 예, 여기 수연을 분갈이 했는데요. 자리 잡았습니다. 좀 커졌어요. 얼굴이 엄청 이쁘죠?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수연입니다. 목대도 있어요. 목대도. 집시입니다. 묵은둥이. 저희는 레드 샴페인. 네, 레드 샴페인이 선이 선명하죠. 여기 크림티고요. 크림티입니다. 엄청 이쁘죠? 잎장 로제트가 아주 짧아져 가지고 색깔도 이쁘게 올라왔고 얼굴은 4두짜리입니다. 얼굴 4두짜리 크림티고요. 요 아이는 또 멀로 철화 새로 또 신입으로 데려왔습니다. <laughs> 너무 이쁘죠? 얼굴이 밑에도 삥 둘러서 자구가 얼굴이 많고요. 얼굴수가 많고 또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고 이쁘죠? 여기는 핑크 스팟인데요. 제가 또 노아다육에서 데려왔답니다. 엄청 이쁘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여기는 후레뉴고요. 후레뉴는 백분을 너무너무 이쁘게 뽀샷이 올리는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여기는 비욘세 금입니다. 돌기가 너무너무 이쁘죠. 잎장 로제트에 돌기가 볼록볼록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매력 있습니다. 이 아이는 판포테우스 금이고요. 판포테우스 금. 네, 소인재 금. 라울이 여기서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라울이. 와, 이쁘죠? 오늘 보니까 더 이뻐졌네요. <laughs> 예, 그동안에 자세히 안 쳐다봤는데, 예, 오늘 보니까 이렇게 이뻐졌네요. 이 라울은 제가 제일 먼저, 예, 라울을 제일 먼저 데려온 아주 첫 번째 아이입니다. 라울 첫 번째 아이. 예, 이렇게 이뻐지고 있고요. 여기도 크림티가 있습니다. 크림티. 얼굴 2개짜리 크림티고요. 이 아이가 팅커벨이랍니다. 팅커벨. 네, 팅커벨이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아주 길게 늘어졌죠. <laughs> 옛날에 우리 집에서 베란다에서 옷 자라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길어졌어요. 목대가. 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도 라울이 이렇게 엄청 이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쁘죠? 여기 오렌지 멀로가 아주 색깔이 엄청 이뻐졌습니다. 예, 이렇게 이뻐지지 않았는데 요 근래 들어서 이렇게 색깔이 많이 올라왔네요. 여기는 더스티로즈 보라보라 엄청 이쁘죠?
여기는 레몬로즈. 레몬로즈도 잎장이 달달 묵어서 아주 잎장이 짧아졌습니다. 여기는 홍사, 한엽 홍사. 예, 돌기가 올라와 있죠. 잎장 로제트에 얼굴 두 개짜리를 이렇게 합식해 놨습니다. 얼굴을 두 개를 이 멋있는 화분에, 이렇게 멋있는 화분에 합식해서 어느 분한테 선물을 받은 겁니다. 예, 그분은 뮤지다육이라는 분인데요. 무주다육. 제가 <laughs> 한엽홍사 합식해 놓은 거 이쁘다 그랬더니 당장 또 이렇게 합식해서 또 선물로 주셨답니다. 예, 이쁘단 말을 못해요, 함부로. <laughs> 예, 이쁘죠? 오렌지 멀로고요. 오렌지 멀로. 젠틀리자 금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젠틀리자 금이 엄청 좀 고생을 했습니다. 예, 깍지 때문에 엄청 고생을 하고 지금은 깍지가 안 보이긴 한데요. 깍지가 엄청 얘한테는 잘 달라붙는 것 같아요. 예, 여름 동안에 내 깍지 때문에 피해를 입고 고생을 했는데 지금은 예, 요게 공중뿌리 엄청 나오죠. 왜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올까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여기는 아이시그린 새로 데려온 아이인데요. 아직 덜 묵은 아이입니다. 예, 머리 5도짜리 오렌지 멀로 색깔 이쁘죠? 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너무 이쁘다. 마케베니아 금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뭐죠? 버클리금. 버클리금. 이 아이도 엄청 이쁘죠? 층이 엄청 높아졌어요. 꼬불꼬불. 예, 프릴도 이쁘게 만들고 있고요. 살짝 물은 들어왔네요. 살짝. 여기 또 러블리 로즈 합식해 놓은 아이, 요런 화분에, 예, 집 화분이 뭐든 심어놔도 참 잘 어울려요. 예, 이렇게 집 화분에 이쁘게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아이입니다. 따글따글합니다. 예. 여기는 한엽 러블리 로즈, 한엽 러블리 로즈 이 아이도 이렇게 이런 화분에 합식해 놨습니다. 이 아이는 라임앤 뭐죠? 레몬 앤 라임, 레몬 앤 라임입니다. 물이 덜 들었죠. 라인 끝으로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여름에 하나 보내고 하나 남아있는 짧은 잎 적성. <laughs> 예, 큰 아이 보내고 작은 아이가 남았습니다. 여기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백분이 너무너무 뽀사시하죠.
여기 이 아이는 호베이 금입니다. 호베이 금. 이런 멋진 화분에 이런 호베이 금이 지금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죠. 예, 호베이 금. 또 여기 춘맹, 이런 화분에 춘맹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얼굴 생을 하나 있는 이렇게 생긴, 예, 뭐죠? 할로윈인가요? 할로윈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할로윈 있고요. 여기는 <gasps> 녹용금입니다. 녹용금 엄청 이쁘죠? 녹용금 엄청 식구가 많아졌습니다. 몇 가닥 안 됐었는데요. 얼굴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예, 이렇게 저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려고 그러면 <laughs> 다시 올려놓고 <laughs> 내려오려고 그러면 다시 올려놓고 그랬더니요. 예, 얼굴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요 아이는 은파금. 너무 이쁘죠? 은파금. 은파금이 이렇게 아주 백분 뽀사시 바르고요. 아주 깨끗하고요. 너무너무 이쁘죠? 깨끗합니다. 예, 여름에는 꼬질꼬질 했었는데 이렇게 백분 올리고 겨울이 되니까 이렇게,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백분 올려주네요. 이쁘게 순결해 보이는 은파금입니다. 매화, 홍매화 이렇게 또 맑은 형광빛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나이는 빨개지는 이렇게 요런 아이 홍매화입니다. 목질화가 돼가고 있는 이렇게. 네. 또 여기는 수연 이쁘죠? 이 아이는 아이스 에이지금, 아이스 에이지금. 이 아이는 뭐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인데요. 이렇게 얼굴이 막 상처가 잔뜩 있고 안 이쁘더니 이제 조금 이뻐지고 있습니다. 예. 새로 나오는 생장점 주변에서는 이쁜 얼굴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 밑에 입장은 아주 엄청 엉망입니다. <laughs> 예, 무슨 병 걸린 것 마냥 엄청 이상하더니 이제 이뻐지고 있어요. 이 아이는 미인경이고요. 미인경 철화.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데려다 기르기는 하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 아이 여름에 손깍지 피해를 입어가지고요. 제가 얼굴을 다 잘라버렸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얼굴이 새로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죽으면 죽고 말면 말고 이렇게 하고 다 잘라버렸더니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목대 굵은 아이를 손깍지 피해로 다 얼굴을 다 망가뜨리고요. 예, 보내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살아납니다. 뿌리가 살아있어 가지고 이렇게 살아나네요. 신기하죠?
그래서 제가 8월 28일 날 화분에 심어줬어요. 말리고 있다가 그랬는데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라울인데요. 엄청 이뻤는데 가을 내내 그 장마비 같은 가을비를 다 맞고요. 이렇게 잎장 다 떨구고 목대만 엉성하죠. 목대만 엉성합니다. 목대가 이렇게 생긴 라울을 어제 춥다고 그래가지고 들여왔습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는 두두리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두두리 아이들 백분 뽀사시 바르면서 이렇게 이뻐지고 있답니다. 너무 이쁘죠? 백분을 바르고 있는 두두리 아이들이 백분 올리고 있는 거는 지금 한참 잠에서 깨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너무 이쁘게 지금 크고 있어요. 다 이 아이들은 분갈이 해준 아이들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